이 쿼크에서 편집을 할 때 이렇게 단어를 이렇게 보면요, 편집이 좀 불안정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을에서 여기 보면은 이 마을에서가 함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찬가지 요 위에도 확신도 같은 줄에 있으면 좋겠고, 여기도 다르나 이것도 게을러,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불안정하죠. 못하며 이렇게 가독성을 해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럴 경우엔 단축키 Ctrl Alt J를 누르는 겁니다. 이 Ctrl Alt J는요, 하이픈 및 자간 조절인데요. 이 하이픈 및 자간 조절에 가서 편집을 클릭하는 거죠. 이건 또 어디에 있는 거 아니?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밑에 보면은 하이픈 and 자간 조절 있죠. 편집에 와서 이렇게 요걸 찾아서 이렇게 눌러도 되고요. 아니면 단축키를 해서 Ctrl Alt J를 눌러서 하이픈 and 자간 조절로 되는 건데요. 여기서 표준 부분이 있죠. 이 표준 부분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요 하이픈으로 이렇게 돼 있는 요 부분을 해제하고, 여기에 있는 아주 중요한 게 요건데요. 요 단어별 분리 요 부분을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고 난 다음에 저장을 해주면 여기 있는 게 다 단어별로 다른 줄로 이동해서 보기 좋게 됩니다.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지금 달라졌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Ctrl Alt J를 눌러서 지금 현재 표준을 편집하고 여기 있는 자동 하이픈을 해제한 다음에 단어별 분리를 클릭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저장을 해줍니다. 이상 하이픈과 자간 조절을 통해서 단어별로 다음 줄로 이동해서 가독성을 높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